안녕하세요, 겜파입니다. 오늘은 지난 블랙존 5tier까지 가는 영상에 이어 6tier까지 가는 영상 한번 만들어 봤고요. 블랙존 필드 및 아발로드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 부캐는 노프리미엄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학포 10개를 매일 1일 미션 후 10개를 받아야 하는데 제가 그걸 까먹고 안 받다 보니 결국 학포 부족으로 6tier는 못 찍고 경험치 20%까지만 올렸습니다. 이 부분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가보시죠. 여기는 블랙존 6tier 맵입니다. 항상 맵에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인원 및 보물상자 시간 위치 체크하시고요. 빅로드도 4에서 5tier는 경쟁이 치열하지 않기 때문에 캘 수 있다면 캐는 게 가장 좋아요. 저는 섬유만 올리고 있기 때문에 다른 자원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블랙존 6tier 맵부터는 5tier와 6tier 기본 채집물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아주 그냥 보이는 족족 다 캐시면 돼요. 인챈트된 자원은 경험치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다 캐주시고요. 5tier 도구로 6tier 채집물을 캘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티어가 올라갈수록 더 오래 걸리겠죠. 이렇게 보니 더 오래 걸리네요. 하나 캐는데 약 12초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6tier를 캘 때는 이렇게 자원몹만 잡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훨씬 빠르죠? 거기다 무조건 풀 스택입니다. 항상 사주 경계 확실히 하시고요. name tag가 보이면 바로 말을 타는 습관만 잘 들이시면 진짜 죽을 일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가끔 저렇게 파워 코어를 운반하는 게 보이는데 길드원들이 은신처로 운반합니다. 이동하는 게 보이죠? 저곳은 소규모 파이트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맵을 잘 보다가 자기 근처로 오면 바로 피해야 합니다. 네, 이번에는 다른 6tier 맵이고요. 인원 체크하시고요. 보물상자 체크하시고요. 네, 이렇게 5%까지 올렸고요. 시간은 약 2시간 정도 걸렸네요. 이번에는 좀 더 멀리 나가볼 예정입니다. 바로 여기로 갈 예정이고요. 보시다시피 품질 5의 5tier 늪지대입니다. 품질이 높으면 경험치를 더 많이 주기 때문에 좋을 것 같죠. 마침 근처에 모르가나 쉼터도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입니다. 이곳에 대한 설명은 잠시 뒤에 간단히 해드릴게요. 빠르게 달려봅시다.
뭔일 난 것 같네요. 가끔 보면 이렇게 출입구 앞에 보초가 한 명 있는데 이 경우는 100% 저 맵에 길드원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럴 때는 웬만하면 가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이곳이 바로 Rest, 번역은 쉼터라고 하네요. 이 쉼터에는 창고도 있고 은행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7, 8tier 맵들이 많기 때문에 이곳을 집으로 설정해 놓고 채집하기도 해요. 이렇게만 놓고 보면 굉장히 좋은 곳 같지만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일단 은행이 대도시 은행과 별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잘 팔리지를 않으며 채집물 가격이 똥값입니다. 그래서 고티어 채집물일수록 모아놨다가 한 번에 대도시로 운송해서 팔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죠. 또 하나는 집으로도 설정이 가능하지만 장비를 착용하는 형태로 다른 도시와의 이동은 불가능합니다. 즉, 포탈을 통해 다른 도시로 이동할 때는 무조건 장비를 다 벗고 이동하셔야 해요. 참고로 이 쉼터는 블랙존에 총 3군데가 있습니다. 맵 검색에 REST를 치면 위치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3군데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채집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인원 체크하시고요. 파워코어도 있네요. 이렇게 품질에 따라 경험치가 달라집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모이면 상당히 큰 수치예요. 물론 프리미엄 상태라면 더 커집니다. 갑자기 민족 대이동이 시작하네요. 항상 맵을 잘 보셔야 하고요. 쉼터로 가는 것 같죠? 체크하고 계속 채집하시면 됩니다. 또 민족 대이동 시작하네요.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람들이 어느 루트로 많이 이동하는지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이곳은 쉼터와 이 두 곳으로 이동이 많은 것 같으니 가급적 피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동하다 보면 이렇게 유동적인 자원 명소가 보입니다. 근처에 가야만 맵에 표시가 되며 해당 자원이 많이 밀집해 있기 때문에 보이면 최대한 캐주시는 게 좋아요.
이곳은 품질 5의 6tier 맵이고요. 방금 전 맵을 바로 옆 맵입니다. 섬유 경험치 16%까지 이 두 군데에서 쭉 올렸어요. 마찬가지로 인원, 오브젝트 체크하고 채집합시다. 파워코어 이동하죠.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잘 보셔야 합니다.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네요. 지금 작은 보물상자가 떴는데요. 원래라면 근처에 가지 않지만 맵의 인원이 계속해서 0에서 5명이니 살짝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시간이 다 되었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죠. 만약 사람들이 보이면 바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없는 것 같죠? 아, 무슨 작보에서 6만원 나오고 앉아있네요. 아무리 프리미엄이 아니라지만 너무합니다. 자, 이번엔 맵에 4.2 빅로드 떴네요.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캐다가 누가 보이면 바로 말에 타셔야 합니다. 아무도 오지 말라고 기도하시고요. 길드도 없고 IP 청구면 좀 애매하네요. 잘 보고 있다가 말에서 내리면 바로 튀면 돼요. 이렇게 블랙존 6tier 맵까지는 생각보다 할만합니다. 네, 이렇게 16%까지 이 두 맵에서 쭉 채집만 했고요. 이제 대도시로 다시 복귀하는 길에 열심히 채집해 볼게요. 물론 장비를 여기 창고에 놓고 맨몸으로 포탈 이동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얘도 보물게장 먹으러 왔나 보네요.
당황하지 말고 그냥 버티다가 E 쓰고 도망가면 됩니다. 덮을에 꽂히죠. 저 나무 윗동을 못 넘어버리네요. 말 쿨 타임 체크하시고요. 이렇게 혼자 갱 오면 대충 뻐기다가 광부 신발 쓰고 도주 후 말 타면 생존 끝입니다. IP가 너무 많이 차이 나거나 단체갱은 솔직히 지금 제 IP로는 살기 힘들어요. 그래서 최대한 저렴하게 세팅하는 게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발로드를 가볼 텐데요. 아발로드의 정예몹을 잡기 위해 장비를 추가 구매했습니다. 그레이트 네이처 용병 재킷, 용병 후드, 독포션 이렇게 준비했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발은 맵에 포탈 모양이 있는데 그 포탈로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아발에 대해 너무 자세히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 나중에 아발로드 가이드 따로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아발에 들어오면 포탈들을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 제가 찾아야 할 것은 바로 머리 위에 칼 표시가 있는 4, 5tier 정예 자원몹이에요. 그걸 찾기 위해서는 4tier map 및 섬유 노드를 찾아야 합니다. 가운데 저 표시가 다음 아발 tier를 나타내줍니다. 보시다시피 다음 맵은 6tier네요. 이런 식으로 본인이 찾는 해당 채집 노드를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채집 노드의 길가에는 이렇게 자원 몹들만 존재합니다. 당연히 다 잡아줘야겠죠. 그렇게 한참을 찾던 중 6tier 정예 섬유몹 발견했네요. 장비 착용 후 한번 잡아볼게요. 6tier까지는 독포션이 필요 없는 듯 합니다. 6tier는 19개 주네요. 아발은 그냥 이런 거 찾아다니는 재미입니다. 가끔씩 오면 저도 재밌더라고요. 이번엔 5tier 자원 정예몹이네요. 잡아봅시다. 104개나 주죠. 만약 인챈트까지 된 걸 발견한다면 페임이 훨씬 빠르게 찹니다. 오, 얘네 황금상자 먹으러 다니는 애들인가 보네요. 오지 마라. 아, 막다른 길이네요. 두 명.
일단 은신으로 시간 벌고 버블 2 사용 후 광부신발 사용할게요. 사실 전 이때 다른 애들 요 앞에 지키고 있을 줄 알았는데 뭐 아무도 없더라고요. 실제로 저 인원이 다 오면 절대 못 삽니다. 아마 맛없어 보여서 그냥 살려준 것 같네요. 결론은 황금상자 주변은 가지 맙시다. 갑자기 웬 가죽이냐고요? 4tier 섬유를 못 찾아서 그냥 4.1 가죽으로 대체할게요. 자, 4tier는 무려 312개나 줍니다. 이런 것만 잘 찾아다녀도 페임 금방금방 오를 거예요. 그리고 진짜 꿀팁이 하나 있는데요. 사실 블랙존에서 아발 들어오면 무조건 6tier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4에서 5tier 맵을 찾기가 은근히 힘들어요. 그런데 블루 옐로존에서 아발로 입장하면 무조건 4tier 아발로 입장한다고 공식 홈페이지에 써있더라고요. 저 이거 영상 편집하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진짜 몰랐어요. 뭐 알았으면 이렇게 고생 안 해도 됐을 텐데요. 뭐 혹시 여러분들 중 이거 보고 처음 아셨다면 뭐 그걸로 만족합니다. 어느덧 20%가 넘어갔으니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섬유 21%까지 올려봤고요. 시간은 노프리미엄으로 약 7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7시간 넘는 영상을 줄이고 줄이다 보니 편집이 쉽진 않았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은 부분을 담으려 노력했습니다. 블랙존 필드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건 언제든 댓글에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